이거를 그 음, 이렇게 할게. 풀이를 두 가지를 가르쳐 줄 거야. 두 가지 가르쳐 줄 건데 이거는 첫 번째 풀이는 약간 좀 그 에프엠대로 문제를 푸는 것이고 두 번째 거는 약간 좀 빠르게 푸는 거야. 근데 둘 다 맞는 풀이니까 일단 나는 둘 다 너희들이 할 줄 알았으면 좋겠어. 잘 봐. 음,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이 알파 베타지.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친구는 잘 봐. a의 x제곱 마이너스 a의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a의 알파 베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단 말이야. 말 그대로 두 근의 합이 알파 플러스 베타고 두 근의 곱은 알파 베타고 최고차항 모르니까 a라고 표현하면 이런 식으로 에프엑스를 표현할 줄 아셔야 된단 말이야. 근데 알파 플러스 베타가 육 되는 거니까 대입해줘. 대입하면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엑스 플러스 a 알파 베타 이렇게 되겠죠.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에프엑스를 원하는 게 아니고 에프 사 엑스 빼기 삼을 원한단 말이야. 그러면 대입해. x자리에 어... 좀 더 센스 있게 할까? 아, 그냥 하자. 음. f에 어, 사 엑스 빼기 삼을 대입해. 그럼 a에 사 엑스 빼기 삼, 아이고 복잡하다. 육 에이에 사 엑스 빼기 삼 플러스 a에 알파 베타 이렇게 되겠지. 정리할게 얘들아. 얘를 봐. 얘를 보면 a에 어, 십육 엑스 제곱 빼기 이십사 엑스 플러스 구 되는 거고 육 에이 되는 거고 사 엑스 빼기 삼 그대로 놔두고 a 알파 베타 나온단 말이야. 그러면 세 개가 똑같은 게 a가 똑같기 때문에 묶어줘. 묶어주시면 a에 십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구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십팔 되는 거고 플러스 알파 베타 되겠지. 정리할게 얘들아. 얘를 보면 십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십팔 엑스 플러스 이십칠 플러스 알파 베타 되겠지. 그럼 봐봐. 여기서 이 상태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가지고 마이너스 a분의 b 구하면 삼이 바로 정답이 되겠지. 끝. 그래서 이렇게 푸는 게 일 번 방식. 어, 이것도 할 수 있어야 된다. 얘들아, 이 번 방식 뭐냐면 잘 들어. 보면 얘는 음, 이렇게 할 거야. 그 이렇게 볼게. 얘들아, 잘 들어. 삼 번 방식까지 있거든. 잘 봐. 이 번 방식은 여기 있는 친구를 이렇게 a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이렇게 표현해. 이게 두 번째 방식. 그럼 잘 봐. x 자리에 지금 내가 사 엑스 빼기 삼을 대입했잖아. 그러면 여기도 x 자리에 사 엑스 빼기 삼을 대입해. 대입하면 a의 사 엑스 빼기 삼 빼기 알파 사 엑스 빼기 삼 빼기 베타 이렇게 바뀐단 말이야. 그러면 여기는 방정식의 근이라는 건 이 부분을 영으로 만족시키고 이 부분을 영으로 만족시키는 x잖아. 그러면 이걸 영으로 만족시키는 x는 사 엑스라는 건 삼 플러스 알파 되는 거고 x는 사분의 삼 플러스 알파라고. 이거 두 번째 마찬가지로 사분의 삼 플러스 베타 되겠지. 결과적으로 이게 두 근이니까 두 개를 더해. 더해주시면 사분의 삼, 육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지. 근데 문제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건 지금 육이라 돼 있으니까 육을 대입해주면 삼이 바로 정답이겠지. 이게 두 번째 방식. 잘 들어. 세 번째다. 이 세 번째는 좀 머리가 좀 좋아야지 이해할 수 있어. 잘 봐, 얘들아. 잘 들어. 내가 이 방정식 근이 알파 베타잖아. 그럼 봐봐. 내가 근이라는 건 x라고 했어. 그러면 x라니까 알파 베타를 여기 대입하면 f 알파라는 건 영을 만족하는 친구고 f 베타라는 건 영을 만족한단 말이야. 근데 봐봐. 두 번째 식에서 사 엑스 빼기 삼 있어. 근데 근의 합을 구해야 돼. 그럼 봐봐. 얘가 아무리 복잡하게 돼 있더라도 근이라는 건 x가 근이라 했어. 사 엑스 빼기 삼이 근이라 했어. x가 근이라 했지. 잘 봐. 그러면 집중해봐. 내가 보면 여기서 어 x에 어떤 걸 대입해가지고 우리가 근이 돼야 된단 말이야. x가 근이 이렇게 해야 돼. 근을 내가 지금부터 이렇게 근을 네모하고 세모를 할게. 예를 들어서. 그럼 봐봐. 근이 네모하고 세모면 근 x 대입해. 사의 네모 빼기 삼 되는 거고 f의 사의 세모 빼기 삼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근데 근이라는 건 네모하고 세모를 대입했을 때 실제로 영이 나오는 게 근이란 말이야. 근데 잘 봐. 내가 위의 식에서 알파를 대입하고 베타를 대입했을 때 영이 됐단 말이야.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 자체가 알파가 됐을 때 실제로 영이 될 것이고 베타가 됐을 때 실제로 영이 된단 말이야. 그럼 봐봐. 여기서 어, 사 네모, 사 네모 빼기 삼이라는 게 알파 된다라는 건 네모라는 게 알파 플러스 삼분의 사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. 그래서 이게 바로 우리가 근이라고. 마찬가지로 얘가 베타가 된다는 건 사 세모 마이너스 삼 이게 베타 되는 거니까 사 세모라는 건 베타 플러스 삼 되는 거고 세모라는 건 사분의 베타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. 그러면 근이 네모하고 세모라 했으니까 이거 두 개를 더하면 정답이라고. 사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육 되겠지. 결과적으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육 되는 거니까 삼이 바로 정답이 되겠지. 그래서 너희들이 여기 있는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다 너희 걸로 만들어가지고 풀 줄 아셔야 된다. 다시 풀어봐. 어, 그래서 본인이 못 푼 풀이 있으면 못 푼 풀이는 본인 걸로 만들어가지고 다시 한번 풀어보십시오. 시작해라. 응?
근데요, 이 번이랑 삼 번이랑 그냥 같은 얘기 같은데 어디가 다른 거예요?
응. 음. 맞아, 똑같아. 똑같은데 이 번 같은 경우는 여기서 식을 이렇게 바꿔가지고 내가 식 자체를 이런 식을 써가지고 대입해가지고 문제를 풀어준 것이고, 삼 번 같은 경우는 저렇게 쓰기도 귀찮다. 귀찮다 하면 이 부분이 알파 돼가지고 이 부분이 베타 되는 거니까 네모 세모를 따로 구해서 푸는 거니까 약간 좀 방식은 똑같지만 형식은 다르지. 음, 좋은 질문이야. 다시 풀어봐 얘들아. 음. 그래서 실제로 학교 서술형 풀 때는 일 번으로 많이 쓰고, 어, 서술형 풀 때 일 번으로 많이 쓰고, 빨리 풀 때는 삼 번으로 많이 쓰고, 그래서 한 이 번은 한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. 다 알고 있어야 된다. 응. 그래서